어 뭐야? 어 뭐야? 이거 보냈구나. 이러니까 봉자 잘 나와서 선물이라고 오천만 원 보내놨어. 와, 씨, 이걸 또 어제 선물을 줘. 야! 왔다! 아까 일억 천 날린 거 복구할 때 왔어. 왔다. 자, 구 일차, 십 일차, 십일 일차, 십이 일차, 이십팔 일, 이십구 일 한다! <laughs> 유령이가 준 거 이거 내가 보기엔 기회야. 이 기회 잡아야 된다 생각해. 이거 오천만 원 이거 허투루 쓰면 안 돼. 이거 기회 왔어. 제가 이 돈을 더 큰 돈으로 부풀려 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더, 더, 더! 오천을 십억으로 만들어 볼게요. 십억으로. 오천만 원을 십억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부탁한다 얘들아. 내 미래가 보인다면 얘기해줘. 뭐가 보이지? 앞이 안 보인다고? 한강이 보인다고? 암흑? 밝은 내일? 미국 티켓? 뭐가 보이죠? 바로 갑니다. 십일! 벨리아 멸망의 씨앗 십이 증폭! 가라! 자, 하나 더 있어요. 자, 두 번째! 바로 갑니다! 갑니다. 흠. <laughs> 얘들아, 내가 뭐 할 때 좀 말려. 알겠지? 씨발 그냥 방관하지 말고. 알겠어? 좀 말리라고. 어? 뭐야 이게? 망했잖아. 오천으로 다 꼬랐어. 하... 나 이거 참을 수 없습니다. 이거 한 방에 가겠습니다. 한 방에 가겠습니다. 잘 보세요. 자, 제가 칠천만 원 있어요. 자, 보이죠? 저 칠천만 원 있습니다. 십 퍼센트 삼천오백, 삼십 퍼센트가 <laughs> 오십 퍼센트 육천이백.
형, 골고 까는 게 낫다고? 자, 잘 들어! 이거 사서 까는 게 나을까? 골고 까는 게 나을까? 빨리 딱 얘기해! 골고. 여러분들 의견 그대로 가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하니까요. 아, 더러워! 자, 골고라이언은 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성공 확률을 가진 십 또는 십이 증폭권 중에 하나 나옵니다. 가장 높은 건 구십 퍼센트 십이가 되겠고요. 가장 낮은 건, 가장 낮은 건 십 퍼센트 십이 되겠죠. 하나 상자에 천육백만 원이고요. 십 퍼센트 십이 나오면은 삼백육십만 원밖에 안 합니다. 고로 천삼백만 원을 꼴, 꼴게 돼요. 천이백만 원 정도를 꼴게 되죠. 만약에 구십 퍼센트 십이가 나오면 현재 시가로 약 사억입니다. 많이 떨어져서 원래는 오, 육억 하고요. 그런데 하나에 천육백만 원을 가지고 사억짜리를 뽑는다면 얼마가 이득일까요? 앞에 날린 돈을 다 메꾸고도 남는 돈을 벌 수가 있는 것이죠. 그죠? 아시겠죠? 오케이. 자, 갑니다. 첫 번째 상자부터 제가 한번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자, 셋, 둘, 하나. 깠습니다. 자, 아무도 몰라요. 그 누구도, 며느리도 모릅니다. 과연 뭐가 나왔을지 앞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씨. 아직 그래도 첫 번째 괜찮아요. 근데 아직 괜찮아요. 오십 퍼센트만 나오면 돼요. 십 퍼센트만 아니면 돼. 삼십 퍼센트만 아니면 돼.
Nope.
아니!
Nope.
자, 세 개 남았습니다. 과연 뭘까요? 아니! 제발. 아, 삼십. 삼십 퍼센트 얼마지? 아, 천백. 씨.
Nope.
두 개 남았습니다. 자, 두 개 남았어요. 바로 갑니다. 야! 야!
오케이. 아!
Nope.
마지막 하나. 이쯤 되니까 그냥 오십 퍼센트 십일 바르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든다. <laughs> 자, 마지막 하나! 갑니다! 아. 야, 이제 골고상자 진짜 한 번도 잘 안 나오네. 그치? 아니, 한 번은 잘 나올 만하지 않냐? 삼십. 와, 골고상자 진짜 쓰-, 와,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 어? 남은 건 마지막 이거 하나. 이 하나에 모든 걸 건다! 십일을 띄우고 십이를 소환한다. 간다. 승전보를 울려라. 바로 갑니다. 연속 멈추지 않아요. 두두두 등장! 망했네. 아, 씨, 이렇게 힘드냐 이렇게. 씨발. 아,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이거 큰일 났네. 아, 씨. 아, 인생이 쓰다. 여러분들 절대 증폭에 손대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증폭에 손 대는 순간 패가망신합니다. 증폭에, 그리고 골고라이언 상제 절대 손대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어, 정말 진짜 최악입니다. 좋은 걸 나오는 꼬라지를 본 적이 없어요. 어? 맨날 알면서도 까네. 자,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번 해주고.